머쓱. 대가리만 보임.
잠깐만 내려주세요. 지금 저.
무단 침입하셨어요 지금.
2층은 저희 territory예요.
제가 너무 집에서 와가지고.
아 진짜. 야, 니네 둘이 장난하냐?
야, 정말 너무 싫어.
야, 난 수원에서 왔는데. 저 지금 공사 너무 힘들어요.
아니 제가 좀 바지네 또.
네.
야, 너 가야 돼? 밤에?
어, 밤에 가야 돼.
야, 별하쌤 있으셔 아직도?
엄마 아빠 다 왔어.
우동사리가 없지 여기? 우동사리 원래 있잖아.
금성맥주.
야, 됐어. 빨리 시켜. 알았어. 과자.
해양술 어딨어? 해양 사온술?
배고픈가 보다. 다현이가. 엉덩이가 배고픈가 보다.
외아로 사온술.
<laughs> 노래가 존나 아줌마들 노래.
끝인가? 아니 해코스토리책이 왜 있어?
어디?
야, 진짜 대박이다.
씨발 뭐야 여기.
야, 나 이거 무서워. 이거 뭐야?
잔도 막.
이게 최선이야.
일단 먹자.
어. 왜 아무것도 없어?
아, 따로 있나 보다.
뿌리는 건가
아닌데 케첩인데?
어? 실린데?
또 이렇게 사기당하는 거야?
야, 왜 이렇게?
야, 따져!
야, 따져!
진짜 너무 심한데?
아니, 너 주문 내역 봐봐.
케첩이야, 진짜? 케첩이야.
의자 위에 떨어진 것 같던데?
이거 뭐야?
내 렌즈 거기 내용물은 없어?
없는데?
저건 뭐지? 스테이?
엄마가 깨주겠어?
치워드릴게요.
네. 어떻게 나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이렇게?
응. 같이 먹으면 돼요, 저거.
네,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요거랑 같이?
예, 찜닭보다는 부먹 하시는 게 더 맛있어요.
부먹이 맛있대.
이것도 일단 옷 사러 가가지고 저렴하길래 그냥 사이즈만 입어보고 아, 이 치마 나한테 맞는 걸 해갖고 그냥 사온 거거든요. 저는 맞으면 무조건 사요. 일단 거울 안 봐요. 샀는데 아, 이거 도대체 어디다가 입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청치마를 입어본 적이 없어서.
와사비, 바베큐, 청양 마요, 타르타르 소스 있으세요?
아, 수민아, 너 뱃살 관리 안 하니?
아, 나 요새 살 많이 쪘어.
야, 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해야지.
날씨도 너무 좋다. 아, 사람들 역시 많아.
그니까 엄청 많네.
예비 신부님.
야, 이거 놀 데 없어. 갖다 놔.
어디? 아, 가요 하나 없냐? 저거?
야, 혜영아, 이거 바닥에 놓게.
어, 바닥에 놔. 그거 좀 괜찮아.
저 다리가 더 이쁘지 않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까?
야, 네 빵댕이 좀
빵댕이 졸라 크게 들어.
일로 와봐, 얘들아.
아니,
야, 저기서 안 보이냐?
우리 야영아, 우리 시녀처럼 나온다.
우리 시녀야. 오늘 11 시녀, 1일 시녀. 예쁘세요, 신부님.
아니, 이거 뭐야?
신부님 웃어주세요. 신부님 웃어주세요. 아름다우세요. 이 마스크들 진짜.
오늘 내가 시킨 것들이 있는데 나 나갈 때 막 빨래하고 뭐 식세기 돌리고 하는 거 내가 몇 개 시켰거든. 그거 하고
야, 오늘 재밌어, 신혼생활?
그냥 똑같아. 재밌긴 해, 근데.
Right to be, right to be. 따다다다다다. 와, 예쁘다. 여기 이렇게 깔끔해?
야, 왜 이렇게 예뻐? 아니네?
야, 왜 이렇게 야, 이거 너가 주문 단 거지?
야, 아니, 나 못 들어가겠어, 맨발로.
와, 들어갈 때부터 예뻐.
야, 얘. 먹어.
나 이제 여기 시켜 먹겠다. 너무 맛있다.
테리 닭강정이랑 같이 팔아.
아, 닭강정이야?
어. 닭강정도 맛있어.
진짜 눈까지 왔거든?
개빡세겠네.
개빡쳤어 진짜.
옷이랑 다 옮기고.
어.
야, 그럼 여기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야?
어.
그래도 회사 가까워서.
바로. 바로. 야, 혜영아.
네?
너 코로나 괜찮았어?
존나 아팠지?
영이 아팠어.
나 많이 아팠어.
그거 인후통이 심해가지고 은희를 공감하는 거야 지금.
진짜? 야, 나는 근데
야, 근데 나는 너네 연애할 때부터 느꼈지만 너네 둘은 진짜 너네 둘은 되게 잘 맞아.
나 결혼식 때 빡쳤다, 얘들아?
왜?
존나 안 왔잖아. 나 진짜 나 이쁘다는 얘기 하나도 못 들었고 명재 멋있다는 얘기 존나 하는 거야, 사람들이.
아, 진짜? 아닌데?
아, 그냥 모든 사람들이 진짜. 좀 브랜드를 알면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이게 내 돈 주고 사기는 싫은데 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사준 거거든.
응.
근데 이게 나랑 은이랑 하나씩 산 거야.
착용 가능한 거야?
어, 착용 가능한 거야.
오, 어, 좋을 것 같은데?
아란이가 보라색, 혜영이가 주황색.
어, 보라색.
이게 아란이 거, 이게 혜영이 거.
와, 대박! 와, 귀엽다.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목걸이야.
아, 진짜?
어.
근데 이게 정품이에요, 제가.
대박. 바로 할래요.
그래가지고 네, 제가 해드릴게요.
나도 할래. 응. 이게 펜던트?
어, 펜던트 색깔이 되게 많아가지고 못 고르겠더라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래가지고
와, 예쁘다.
너무 귀엽죠?
이게 요즘 떠오르는 브랜드야? 이거 목걸이만 해도 이쁘겠다. 너 목.
아, 이게 막 그거 약간 그건가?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게 짝퉁이 존나 많아요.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건가?
근데 제가 짝퉁을 산 적이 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 곰돌이가 뒤집히면 짝퉁이 티가 나요. 여기 CH가 있잖아요, 뒤에.
아, 그래요? 어, 어, 어.
이게 정품이거든요.
아, 어, 어, 어.
CH가 있잖아요. 이게 정품이거든요.
어디?
아쉬, 초점 잡아 이 새끼야. 아, 캐논 개빡치네.
네.
아, 네 얼굴만 잡는다, 야.
스타레이즈라고.
딤섬 만두.
여기
영상 찍으니까 소리 들어가니까 잠시 얘기 좀 멈춰주세요.
이게 만두야?
신기해. 전같이 생겼어.
내가 이거 보고 그래서 물어본 거야. 은희한테 어디냐고. 야야, 영희 그거 터진 거 알아? 조회수?
뭐?
야, 터져봤자야.
발리 갔잖아.
응.
혜영이가 썸네일 내가 존나 이쁜 걸로 골라줬어. 너무 잘 나온 거.
응.
그랬다?
그냥 만나거든.
야, 진짜 100%야. 네가 질투한다 생각해.
영희는 진짜 몰라, 알아나, 그지?
응. 내가 진짜 혜영이 가르치느라 힘들.